실제 사람을 해친 귀신 Top5 5위 벨 미국 1817년부터 1822년. 추정 피해자 수 1명. 밤마다 벽을 두드리고 딸의 머리채를 잡아끌며 죽기 전까지 가장을 괴롭힌 벨 위치 귀신. 결국 가장은 귀신을 목격한 후 사망했고 미국 역사상 귀신이 죽인 유일한 사례로 기록되었다. 4위 블레디성 유령, 슬로베니아 1500년대부터 현재. 추정 피해자 수 5명 이상. 블레디성에서 살해된 귀족 부인의 유령이 나타나 일하는 사람들 공포에 질리고 급사, 추락사 사례가 보고되며 슬로베니아에서 가장 유명한 유령 이야기로 남았다. 3위 테케케, 일본 1970년대부터 1980년대. 추정 피해자 수 10명 이상. 테케테케를 목격하면 며칠 내에 죽는다는 괴담. 일본에서 실제로 하반신이 없는 그녀를 만난 학생들의 급사 자살 사례로 이어졌다. 2위 장산범, 한국 1900년대 후반부터 현재. 추정 피해자 수 20명 이상. 익사체로 발견된 피해자들은 장산범의 흉내내는 소리를 따라갔다가 돌아오지 못했다. 1위 퐁티아낙, 인도네시아 1900년대 중반부터 현재. 추정 피해자 수 50명 이상. 임산부 귀신으로 알려진 퐁티아낙은 마을 주민을 공포에 빠뜨리고 수십 명의 어부와 농민이 사고사하면서 정부가 퇴마 의식까지 진행했다. 무섭다고? 내가 보기엔 인간들이 더 무서운 것 같은데?